이 아이.
꼬마야, 사슬잡이를 알고 있니?
네? 사슬을 사용하는 내 능력자 얘기야. 우린 그 녀석을 찾고 있어. 너 사슬잡이한테 부탁받고 우리 뒤를 밟은 거지?
그런 사람 몰라. 우린 우리 의지대로 너희들을 뒤쫓아온 거야. 한순간이라도 틈이 보이면 도망치는 거야.
어때?
글쎄, 잡아떼는 거라면 거짓말이 수준급인데? 조사해볼까?
질문 1. 왜 우릴 미행한 거지?
간결하게 대답해.
어설픈 거짓말은 역효과를 낼 뿐이야. 마피아가 너희들 목에 막대한 현상금을 걸었어. 너희들이 있는 장소만 알려줘도 거금을 준다는 사이트도 여러 개 있고.
질문 2. 미행법은 누구한테 배웠어?
미행법이라기보단 내 능력이지. 기척을 없애는 제칠한 기술을 쓴 거야. 프론터를 목표로 하고 있거든.
누구한테 배웠지?
시몬유 부사범한테서.
질문 3. 사슬을 쓰는 내 능력자를 알고 있나?
사슬?
구연하기 혹은 조작기 능력자야.
혹시 네 사부란 녀석이 오른손에 지렁지렁하게 사슬을 달고 있지 않았어?
그런 자 몰라. 내 사부는 강화계였어. 그리고 내가 배운 건 내내 기본 윤타이교뿐이야.
그래? 모른다면 할 수 없지. 그럼 마지막 질문이다. 잘 생각해서 둘 중 하나를 골라. 지금 죽을지 나중에 죽을지 선택해. 3초 내에 대답해.
소용없어. 섣부른 짓 하지 마.
그래. 어, 알았어. 지금 갈게. 꼬마야, 네 친구는 얌전히 붙잡혔다는구나.
우리한테 여길 보여줘도 되는 거야?
아지트에 온 걸 환영한다.
어?
시침득.
역시 희석한 거미의 일원이었군. 어쨌든 희석한 곤을 마음에 들어하니까 어떻게든 손 써줄 거야. 모른 척하자.
바보.
실수다.
뭐야, 아는 사람이라도 있는 거야?
아, 그게 저...
아, 진짜다. 그때 그 여자애.
뭐야, 시즈크 얘들 알아?
응? 몰라?
아, 생각났어. 팔씨름했던 꼬마야.
그게 무슨 소리야?
너 그저께 저 꼬마랑 팔씨름해서 졌잖아.
포기해. 시즈크는 한 번 까먹으면 절대 기억 못하잖아.
말도 안 돼. 내가 저런 꼬마애한테 졌다고?
아니, 그때 넌 오른손으로 했거든.
내가 왜? 난 왼손잡인걸?
미안해. 내가 착각했나 봐.
그렇지?
시즈크랑 팔씨름에서 이겼어?
설마 여단 단원일 줄은 상상도 못했는걸.
좋아, 나랑 한판 붙어보자. 한 번 더. 준비, 시작. 한 번 더. 준비, 시작. 이봐, 여단 안에서 내가 팔씨름이 몇 번째로 세지?
일곱 여덟 번째 정도겠지.
약하지도 않지만 세지도 않아.
그렇지. 가장 센 녀석이 우복인이란 녀석이었는데 아무래도 사슬잡이한테 당한 것 같아.
우린 그런 녀석 만난 적도 없다고 했잖아.
야, 꼬마, 허락 없이 또 한 번 짓거렸다면 베어버리겠다. 한 번 더. 우복이는 강하게였는데 대적 같은 성격에다 융통성이 전혀 없었어. 반면에 시간관념이 철저해서 나나 프랭클린이 지각하는 것 때문에 자주 싸우곤 했는데 맨손 싸움에서 내가 늘 흠씬 두들겨 맞곤 했지. 여단이 생기기 전부터 알고 지내던 녀석이야. 누구보다도 잘 안다고. <coughs> 그 녀석이 싸움에서 진리가 없어. 뭔가 더러운 술수에 걸려들었을 거야. 절대로 용서 못해. 몇 명을 죽이를 반드시 찾아낸다. 사슬잡이 녀석은 우리한테 깊은 원한을 품고 있어. 최근에 마피아 노스트라드 패밀리에 고용된 인물이다.
여단에 원한이 있고 최근에 고용됐다고? 설마?
만난 적이 없다면 무슨 소문 같은 거 주워들은 거 없어? 잘 생각해봐. 조금이라도 떠오르는 게 있으면 지금 이 자리에서 전부 털어놔.
몰라. 안다고 해도 너희 같은 녀석들한테 안 가르쳐줘. 뭐야? 동료를 위해서 울 줄도 아는군. 피도 눈물도 없는 녀석들인 줄만 알았는데, 그렇다면 어째서 그런 마음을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만이라도 너희들이 무참히 목숨을 빼앗아버린 그들에게 나눠주지 않은 거야!
너 말이야, 너무 까부는데.
건!
움직이면 벤다.
질문에 대답해. 사슬잡이를 알고 있나?
말했잖아. 너희들한테 가르쳐줄 건 아무것도 없어.
페이탄! 그만둬.
뭘 그만둬?
지금 네가 하려는 건 말이야.
내가 뭘 하려는지 네가 알아?
팔을 부러뜨릴 거잖아.
우선 손가락부터 손톱을 뽑을 거야.
어디서부터든 당장 그만둬.
어째서 네가 나한테 명령하는 거지? 따를 생각 없는데.
그만둬, 노부나가.
규칙을 잊은 건 아니겠지?
단원들끼리 싸우는 건 금지야.
알고 있어. 문제가 생기면 동전으로 해결한다.
뒤.
앞. 앞이다.
페이탄, 놔줘.
근데 이 애들 어떡할 거야? 사슬잡이에 대해 알아낸 건 아무것도 없잖아.
모르면 붙잡아둘 필요 없지. 어때, 파크노다?
오는 길에 조사해봤는데 둘 다 사슬잡이에 대해선 모르는 것 같더군.
정말?
어, 사슬잡이에 대한 기억은 없었어.
네 감이 빗나가다니 별일이군.
이상한데? 뭐, 파크노다가 말하는 거라면 틀림없겠지.
곤, 여기 오면서 무슨 일 당했어?
아니, 그냥 질문만 하던데.
그렇지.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게 조사를 했다는 건가? 그치만 뭘 조사한 거지? 녀석들이 말하는 거 봐선 파크노다란 여자가 조사한 걸 상당히 신뢰하는 것 같던데. 감 이상의 설득력을 가진 방법. 우리한테 무슨 짓을 한 거지?
사슬잡이에 대한 기억은 없었어.
기억? 기억? 어떻게 그걸 알지?
넌 어때? 사슬을 사용하는 내 능력자, 뭐 짐작가는 거 없어?
대상을 접촉하는 것만으로 기억을 찾아내는 능력. 그렇다면 앞뒤가 맞아. 큰일이다. 분명 그땐 사슬잡이에 대해서 짐작가는 게 없었어. 하지만 지금은 떠올리고 말았어. 한 번 더 조사당하면 위험해.
사슬잡이랑 상관없다면 돌려보내도 되지 않겠어?
여기 붙잡아둬 봤자 소용도 없고.
아니, 상관없다고 단정할 순 없어. 뒤에서 조종하는 인물이 있을 거야.
배후에 누가 있는지 캐낸 다음에 풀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
배후가 있다고 해도 사슬잡이는 아닐 거야. 사슬잡이는 단독으로 행동할 테니까.
노부나가랑 같은 의견이라 이거지?
정보는 노스트라드 패밀리를 통해 얼마든지 캐낼 수 있다고.
그건 그렇지.
우리의 표적은 사슬잡이 하나뿐이야. 그 외엔 신경 쓸 필요 없어.
들었지? 집에 갈 수 있어 좋겠구나.
아니, 안 돼. 그 녀석은 못 보내. 꼬마야, 여단에 들어와라.
싫어!
동료가 되자고.
너희들과 한패가 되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나아!
<laughs> 미운 털이 단단히 박혔군. 너 강하겠지?
그게 어쨌단 거야?
네 생각이 맞았군. <laughs> 이봐, 단장이 돌아올 때까지 이 녀석들을 여기에 두자고. 입단을 추천할 거야.
진심이야?
단장이 인정할 리 없어.
좋을 대로 해. 그 녀석들이 도망가도 우린 알 바 아니야.
감시는 너 혼자 하라고.
마피아는 왜 더 이상 움직이지 않을까?
이리저리 돌아다녔는데도 아무도 눈에 안 띄는 건 아무래도 이상해.
오늘 올린 수확이 고작 꼬마 녀석 둘이잖아.
단념한 걸까?
아니, 마피아들이 단념했을 리가 없어. 다음 작전을 위한 준비 기간이겠지.
그렇다면 계획이 빗나갔군. 습격해오는 마피아를 닥치는 대로 잡아서 사슬잡이의 정보를 얻을 생각이었는데 말이야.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사냥에 나서는 게 좋겠어. 헌터 사이트에 들어가서 뽑은 노스트라드 패밀리의 사진을 줄 테니까 머릿속에 잘 입력해두라고. 맨 앞에 5명을 잘 기억해둬. 노스트라드 패밀리 보스 딸을 경호하고 있는 것 같아.
딸이라고?
이 녀석들이 우복인을 붙잡았어. 하지만 우복인은 이 중에 사슬잡이는 없다고 했어. 히소카?
필요 없어. 사진이 없다면 사슬잡이란 녀석 있으나 없으나 마찬가지야. 필요 없어.
그럴지도 모르지만.
내버려둬.
어?
필요 없다는데 억지로 떠안길 필요 없잖아.
마치 말이 맞아. 왼쪽 맨 위에 있는 녀석은 지워버려. 우복인이 죽였어.
예. 사슬잡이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니까 우선은 사슬잡이를 아는 녀석을 찾아야 된다고. 2인 1조로 행동하고 목록에 있는 자들을 찾는데 최선을 다해줘. 그럼 오후 10시에 여기서 집합하자고. 이상!
잠깐! 노부나가가 빠졌잖아. 난 어떡해?
딱 10명이니까 아무나 남는 사람이랑 같이 가.
남는 사람?
나야.
어?
히소카? 아까 그 꼬마들이랑 아는 사이지? 그런데 왜 서로 모른 척했어?
바보 같았어. 내가 그때 움직였다면 히소칸 주저없이 날 죽였을 거야. 그 살기 꼼짝할 수 없었어. 만약 그때 곤이 크게 다치기라도 했다면, 그랬다면 난 움직였을까?
너한텐 불가능해.
아니야!
중요한 건 쓰러뜨릴 수 있는지 없는지니까.
아니야!
쓰러뜨릴 수 없어. 답은 나와 있어.
아니야!
해치우느냐 마느냐. 무리야.
난
승산 없는 적이랑 싸우지 마. 친구보다도.
가만!
무시무시한데? 한번 붙어보겠다는 표정이군. 경고하는데 내 공격 범위 안에 들어오면 베겠다.
키루아!
어? 닮았어? 우복인이랑 그 애가?
아, 감정이 다 드러나는 거 하며 화나면 물불 안 가리는 점 같은 게. 무엇보다도 가장 닮은 점은 자신보다 남을 위할 때 최고의 위력을 발휘한다는 거지. 우복이는 1대1로 싸우는 걸 좋아했지만 노부나가랑 한조가 돼서 여러 명이랑 싸울 때가 가장 강했어.
그렇구나.
아, 우복이는 인정하진 않았지만 우복인한텐 뭔가 지킬 게 있을 때가 유리해.
걸리적거리는 게 있으면 더 강해진단 거네?
글쎄, 뭐 굳이 말하자면 독설이잖아. 반대로 노부나가는 1대1 전문이어서 혼자 싸우는 걸 편하게 생각해. 둘은 싸울 때마다 같은 조가 되는 데 대해 불만을 토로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았었나 봐.
정면으로 붙는 건 불리해. 도망갈 방법이 없는지 생각해보자.
문은 하나, 창문은 변만 겨우 드는 작은 구멍. 어떻게 하면 녀석을 문에서 떨어지게 할 수 있지? 벌써 캄캄해졌다. 어둠을 이용해서? 불가능해. 레오리오는 지금 잘하고 있을까? 제파일 아저씨랑 별탈 없이 만나야 할 텐데 말이야. 키루아, 괜찮아?
어.
에? 제파일 아저씨가 가르쳐준 기술, 불칠하고 드러내기, 또 뭐였지?
잊어버렸어.
옆칠이었나? 아, 이게 아닌데. 예전에 접착 부분을 가열해서 녹이고 다시 붙이는 게 불칠이고, 어?
곤, 내가 미끼가 될게. 그 사이에 너만이라도 도망쳐.
무슨 소리야?
겁도 없이 그만둬. 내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모를 만큼 미숙하진 않겠지. 내게 빈틈은 없어.
그건 잘 알고 있어. 문은 하나뿐이고 숨을 곳조차 없는 방. 우리 행동을 모두 파악하면서 한치의 틈도 없이 감시하고 있는 적. 검의 달인인 저 녀석의 공격 범위는 내 공격 범위의 2배 이상일 거야. 그 안에 들어서는 순간 온몸이 너덜너덜해지겠지? 그래서 더욱 의미가 있는 거야.
너한텐 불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해.
닥쳐! 해보지도 않고 어떻게 알아?
뭘 생각하는 거야?
죽는 한이 있어도 저 녀석 공격을 막을게. 넌 그 사이에 도망치란 말이야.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이야! 그런 소리 함부로 하지 마! 죽는단 말 쉽게 하지 말라고!
뭐야! 너도 아까 그런 얘기 했잖아! 한패가 되느니 차라리 죽네 어쩌네!
난 괜찮아. 그치만 키르아는 안 돼!
이 바보! 죽을 각오 없인 여기서 도망칠 수 없단 말이야! 남의 속도 모르면서 함부로 말하지 마!
그래, 미안하다. 난 바보라서 몰라.
<laughs> 강하기한텐 논리가 통하지 않는단 말씀이야. 역시 재밌는 녀석들이군. 걱정 마. 얌전히만 있으면 별일 없어. 네 마음이 진심이란 건 잘 아니까 목숨을 버릴 생각 말라. 단장이 돌아올 때까지만 기다려. 그때 단장 눈에 들지 못하면 보내주지. 하지만 여기서 도망치려고 하면 베겠다. 칼을 빼게 하지 마. 칼을 빼는 순간 너흰 죽어.
아, 생각났다. 옆빼내기야, 옆빼내기. 불칠하고 드러내기, 그리고 또 하나 옆빼내기. 기억 안 나? 그때 키르아가 목조장의 수수께끼를 풀었잖아.
이어 빼내기?
응. 와, 생각났어?
아, 그거!
응, 응.
생각났어, 생각났다!
그치? 이렇게 간단한 걸 생각 못하다니. <laughs>
예? 고민도 풀렸겠다.
가볼까?
덤벼봤자 남는 건 지금뿐이다. 난 꼬마 녀석들이라고 적당히 봐줄 만큼 마음이 너그럽지 않아. 망치기들! 이 녀석들 벽을!
출구가 막혀 있다면
다른 곳으로 나가면 돼!
키르아, 나 그 칼잡이 박살내고 싶어. 헌터헌터 다음 이야기. 크라피카 암살단 조르딕 노부나가 바보 멍청이 메롱.